액트5 냉기 수정 동굴 2층 보스 동굴의 제왕 볼커스 들어가 봅시다. 입장과 동시에 쇠뇌를 깔아주고 공격 두 방 맞아보면서 이번 난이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니다. 더럽게 어려울 것 같네요. 녀석의 공격은 단순합니다. 그냥 일반 공격 두 번 연달아서 하거나 점프해서 공격, 이거 두 가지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근데 맵에 보면은 얼음이 땅에 떨어지면서 계속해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잘 피해주면서 딜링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사실 궁수나 법사 같은 원거리 캐릭터들에게는 별로 힘들지 않은 녀석일 듯 합니다. 공략의 핵심 포인트는 가끔씩 미쳐서 발구르기 하면서 얼음을 많이 떨어뜨리는 거 피하기, 공격 두 번 후에 점프할 때는 X자 모형의 범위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건 조금 조심해주기, 이것만 명심하면 아주 쉬운 녀석이에요. 보통 2연속 공격을 할 때는 훅, 훅 소리가 들리는데 2연속 후에 점프 공격을 할 때는 훅, 훅 점프 이런 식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공격을 합니다. 소리를 들으면서 일반 2연속 공격인지 아니면 2연속 공격 후에 점프 공격인지 판단해주면 되겠습니다. 몇 번 죽으면서 패턴은 완벽하게 파악했으니까 본격적으로 공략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들어가서 손해를 설치해주고 2연속 공격을 굴러서 피해줍니다. 조금 때리다 보니 녀석이 2연속 점프 공격을 하네요. 굴러서 피해주고 2연속 공격이나 점프 공격은 가볍게 또 피해주고 녀석이 발구르기를 할 때는 그냥 범위 밖으로 걸어나가면 깔끔하죠. 쇠뇌만 설치하고 멀리서 화살 쏘면 되니까 굉장히 저는 편안하게 클리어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근접전사들은 조금 빡셀 것 같다는 느낌도 드네요. 이 이상의 별다른 반전 없이 그냥 굴러서 피해주고 쇠뇌 설치하고 반복으로 깔끔하게 클리어합니다. 아, 애 더럽게 못생겼네. 스킵. 끝.